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하나님 말씀입니다. 욥기 13장입니다. 욥기 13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욥기 13장 1절부터 28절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의복 같으니이다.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아멘.
네, 지금 욥의 참 간곡한 친구들을 향한 호소가 13장에 나오고요. 그리고 뒷부분에서는 하나님께 또 간청하는 이 간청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친구들이 얼마나 욥에게 와서 위로한답시고 진실을 얘기한다고 하면서 욥을 얼마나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지, 그 아픈 부위에 오히려 소금을 뿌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그의 말들을 봤습니다. 너의 죄 때문이다. 너의 죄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고 너의 죄 때문에 너의 자식들이 다 죽은 것이다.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면서 친구들이 욥을 향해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그렇게 욥을 괴롭히고 있죠. 자, 그래서 욥이 이제 친구들에게 호소를 합니다. 호소를 또 하죠. 자, 1절에서 3절입니다. 네, 시작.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내가 이 모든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내 귀로 다 들어서 나도 알고 있다. 너희가 아는 것만큼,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것만큼 나도 못지않게 다 알고 있다. 내가 너희보다 못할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나는 전능하신 분께 말씀드리고 싶다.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싶다. 하나님과 변론하고 싶다. 예. 자, 지금 욥은 자신이 경험하는 그 고통에 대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다고. 하나님만이 내가 이런 고난 가운데 있는 이유를 하나님만이 내게 설명해 주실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욥에게 네가 고난받는 이유를 내가 안다. 네가 이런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이유를 내가 안다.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네가 이렇게 고난을 당할 만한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친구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이렇게 와서 하니 욥이 얼마나 얼마나 괴롭고 그 상실감과 그 허탈감이 얼마나 클까요? 상대하고 싶지 않은 욥의 마음이에요. 이 친구들하고 상대한들 뭐 답이 안 나오고 더 고통스러운 욥의 지금 처지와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이 욥은 이제 <clears throat> 정말 이 하나님께만 내가 아뢰 수 있고 하나님께만 말씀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로서만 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설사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 욥도 사실 하나님 대해서 사실 잘 몰라요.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신학적인 뭐 사고 체계나 이런 것들이 사실 뭐 또 온전하지 못한 부분이 있죠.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렇다고 할지라도 지금 이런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는 욥에게 신학 체계를 가지고 너 신학적으로 잘못했다. 너의 말은 너는 잘못됐다. 너는 죄를 졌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할 일은 아니란 거죠. 예. 먼저 같이 아파하고 공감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마음을 알아주고 마음을 알아채주고 하면서 그 마음을 읽어줄 때 그 마음이 다시 회복되고 좀 치료되고 할 때 그 후에 이제 스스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스스로 인정할 수 있게 되고 또 그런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이제 귀에 말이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고난 속에 있는 이런 욥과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인 어떤 그런 체계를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 4절 5절 읽어볼까요? 4절 5절 시작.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예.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다. 너희는 그 거짓말로 그리고 다 쓸모없는 의원이다. 다 돌팔이 의사들이다. 그 얘기잖아요. 돌팔이 의사들이다. 좀 입이라도 다물고 있으면 좋겠다. 입이라도 다물고 있으면 좋겠다. 너희의 무식함이 다 탈로 날 것이다. 차라리 너희들 잠잠하는 것이 지혜롭다. 지혜로운 것이다. 이렇게 욥이 지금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욥의 고통은 죄로 인한 것이라고 욥이 회개한다라는 이런 그 친구들의 말은 사실 진실은 아닙니다. 진실은 아니에요. 자, 욥이 이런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욥의 죄 때문입니까? 욥의 죄 때문은 아니에요. 욥의 죄 때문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실 그 오묘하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우리는 사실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자, 그러므로 이 아픈 욥을 위로하고 치료하겠다고 찾아온 친구들은 정작 정말 욥의 말처럼 전혀 쓸모없는 의사들이 치료해주겠다고 그 마음을 상처를 회복시켜주겠다고 와서 치료한다고 하는 말들이 오히려 더 욥을 고통스럽게 하는 정말 돌팔이 의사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자, 6절에서 12절까지 볼까요? 6절에서 12절. 네, 시작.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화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예, 지금 욥이 이제 계속 친구들에게 하소연하죠. 호소하죠. 너희 내 말을 좀 들어봐라. 내 사정을 호소하는 동안 좀 귀를 좀 열어서 들어줘라. 너는 왜 이렇게 허튼 소리를 하고 있느냐. 너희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그런 빌미로 너희들은 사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하나님을 변호한답시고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의롭고 네가 죄 때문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합당하고 이것을 변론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 입장에서 너희들이 변호한다는 그 변호가 오히려 거짓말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나를 그렇게 고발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오히려 감찰하시고 너희를 오히려 하나님의 두려움 앞에 서게 할 것이다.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너희들을 오히려 사로잡을 것이다. 욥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희의 격언, 너희의 말은 한낱 정말 쓸모없는 잡담이다. 예, 너희의 격언 재 같은 속담이다. 쓸모없는 잡담이다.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다. 예, 다 허물어져 버릴, 근데 순식간에 무너져 버릴 그런 흙벽과 같은, 예, 그 흙 무더기 같은 그런 말이다. 쓸모없는 말이다. 욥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죠. 네, 뭐 지금 그렇잖아요. 친구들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저런 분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저렇게 하시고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본인들이 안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정의하고 하나님을 심지어 재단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변론은 하나님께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내게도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왜곡시키는 거짓말 같다. 자, 13절요. 13절 시작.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니.
예, 이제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이제 입 좀 다물고, 영어로 shut up. <laughs> 오늘 설교의 제목을 굳이 또 한번 잡아본다면 입 닥쳐. <laughs> 그거예요. Shut up. 잠잠하고 날 좀 말하게 해라. 나의 주체성을 가지고 내가 책임질 테니까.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할 테니까, 내가 책임지고 당할 테니까 너희들은 제발 잠잠해다오. 네, 14절 15절입니다. 시작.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예, 지금 나라고 해서 이를 악물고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이를 악물고 내 생명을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겠느냐, 지금 그런 얘기죠. 하나님이 나를 죽이려고 하셔도 나는 사실 뭐 잃을 것이 없다. 하나님이 하시는데 난 잃을 것이 없다. 그러나 내 사정만은 내가 아뢰고 싶다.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좀 아뢰고 싶다. 내 상황을 정말 말씀드리고 싶다. 하나님이 나를 죽이시리니 소망이 없지만 그래도 나는 내 사정을 꼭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싶다. 욥은 정말 간절하게 간곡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호소를 하죠. 네. 자, 16절 볼까요? 16절 시작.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예. 자, 뭐 지금 욥이 이런 고통을 받는 것, 이런 것, 예.
결국 사악한 자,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결국 사악한 자는 그분 앞에 나서지도 못할 것이고 그 진실이, 그 하나님의 그 진실이 결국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자신의 이 결백함을 하나님 앞에 좀 아뢰고 싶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욥은 여전히 자신의 죄 없음과 자신의 결백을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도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지는 못해요. 어떻게 알겠어요? 단지 내가 죄가 없는데 왜 이런 고통을 당하게 하십니까? 아니, 내가 얼마나 무슨 죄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고 나를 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이렇게 몰아넣으십니까? 라고 지금 원망하잖아요. 지금 인과응보의 논리를 가지고 욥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내가 죄를 지은 것이 없는데 왜 이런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친구들은 네가 죄가 있으니까 지금 그런 고통 속에 있는 것이다. 사실 똑같은 인과응보의 논리예요. 예. 같은 논리예요. 인과응보의 논리. 욥은 나는 죄가 없으니까 인과응보의 그런 어떤 결과가 나한테 있는 것은 이것은 합당하지 않다. 친구들은 인과응보의 논리를 가지고 네가 죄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사실 같은 논리를 가지고 서로 변론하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인과응보의 논리가 물론 이 땅에서 있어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 한 가지만 가지고 다 결정되고 판단되고 재단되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길이와 깊이와 넓이와 높이는 우리가 사실 다 알 수 없습니다. 예. 글쎄 뭐 티끌만큼이나 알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그래도 좀 안다 라고 그렇게 장담하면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거죠. 자, 17절 18절입니다. 시작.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예, 이제 내가 하는 말을 귀를 기울여라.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그러죠. 나를 좀 봐라. 나는 이제 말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봐라. 나는 죄가 없다는 확신이 있다. 나는 스스로 의로움을 확신한다. 예, 내가 알려줄 것이다. 자, 19절요. 시작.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예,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냐? 정말 합당하다면 나는 잠잠하고 사라지리라.
그래서 하나님만이 사실 자신을 판단하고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만이 결정지을 수 있는 분이라는 지금 그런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그렇게 판단하신다면 나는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질 것이다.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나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 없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욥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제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20절부터 나오는데요. 자, 20절, 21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아멘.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들어준다면 내가 주님 결코 피하지 않습니다. 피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예요? 예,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십시오. 내 손을 주님의 손을 거두어 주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럽고, 예, 욥이 얼마나 지금 그 엄청난 고통 가운데 있잖아요. 또 하나는 나를 두렵게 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이렇게 두려워 떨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고 나를 두렵게 하지 마소서. 하나님 앞에 정말 고통스럽고 두렵다고 욥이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죠. 자, 이제 22절부터 27절까지 이제 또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는 욥의 간구 기도입니다. 22절에서 27절요. 시작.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시옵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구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좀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시다면 내가 먼저 말씀 드리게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의 말에 하나님 대답을 좀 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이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데 침묵하고 계신 하나님, 좀 제 말 좀 들어주시고 대답 좀 해주십시오. 저에게 좀 말할 수 있는, 주님 좀 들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십시오. 지금 듣고 싶고 말하고 싶은 욥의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죠. 자, 그러면서 내가 지은 죄가 뭡니까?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그럼 내게 좀 알게 해주십시오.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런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지 좀 알게 해주십시오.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내가 어떤 죄를 하나님 앞에 저질렀습니까? 좀 알게 해주십시오. 어찌해서 주님 나를 피하십니까? 왜 나를 피하십니까? 왜 얼굴을 가리고 계십니까? 왜 나를 주님의 원수로 여기십니까? 주께서는 나를 지금 위협하십니다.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고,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 같은 그런 존재를 왜 이렇게 놀라게 하십니까? 마른 지푸라기 같은 나를 왜 이렇게 뒤쫓으시며 공격하십니까? 그러면서 주께서는 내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지은 죄를 다 샅샅이 다 찾아서 그 죄과를 지금 받게 하신 겁니까? 나의 죄를 다 들춰내고 지금 죄과를 받게 하십니까? 내 발을 지금 채우시고 착고로 채우시고 내 모든 길을 살피셔서 내 발자취를 다 지금 체크하시고 낱낱이 지켜보시고 그 내가 밟았던 모든 거 다 조사하시고 감찰하셔서 나를 지금 이렇게 고통 가운데 두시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무슨 죄 때문에, 내가 무슨 죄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는지 좀 알고 싶다고, 좀 속 시원하게 좀 말해달라고. 무슨 죄 때문입니까? 무슨 죄 때문입니까? 네. 그래서 욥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이 구구절절이 한 절 한 절 너무 너무 고통스러운 욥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근데 참 욥은 사실 이 죄 때문에 계속 내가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죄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 그럼 거기에 생각이 머물러 있는 거죠. 자, 28절 볼까요? 시작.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는 의복 같으니이다.
예, 썩어 빠진 물건 같고 아무 쓸모없는 물건처럼 이렇게 내동댕이 쳤고 좀먹은 옷과 같은 이런 정말 쓸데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졌습니다.
하면서 자신의 슬퍼하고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낙담하고 절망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처지를 한탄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도 욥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구절절히 구구절절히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이 고통스러움, 자신의 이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간구하고 호소하고 기도했어요. 그것이 원망일 수도 있고 그것이 좀 절망일 수도 있고 그것이 한탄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쏟아낸 욥의 기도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심정 그대로 고백하시고 토해내시고 토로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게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